책 보면 어, 이십칠 장부터 어, 이클립스에 STS 플러그인 설치해서 이제 메이븐 기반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죠. 어, 근데 이제 질문이 들어온 게 어, 지금 이십칠 장에 STS 설치하다 보면 어, 이제 설치가 안 됩니다. 에러가 납니다. 이유는 이제 그 STS 플러그인 어, 기능을 이제 업데이트를 지원하지 않는다고 예, 그렇게 이제 나오기 때문에 어, 좀 실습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실습을 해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 이제 요 STS 플러그인을 설치하는 이유가 이제 그 메이븐 기능을 이클립스에 어, 추가하겠다 그 뜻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이제 STS 플러그인을 이제 지원을 안 하니까 이제 어, 메이븐 환경에서 직접 이제 어, 실습을 해야 된다 이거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방법을 낸 게 기존에 보면 어, 이제 이클립스에 보면 새 프로젝트에 보면 메이븐 프로젝트가 있죠. 요거로 해도 되는데 어, 이제 STS 플러그인처럼 어, 이제 또 어, 메이븐도 어, 또 언제 지원이 안 될지 모르죠. 그러니까 어, 이제 서로 이제 웹 기술도 스프링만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 웹 기술이 있는데 자기들끼리 서로 경쟁해야 되니까 뭐 서로 좋은 거 나왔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최신 기술이 좋다 이런 식으로 경쟁하니까 어, STS 플러그인처럼 어, 이제 언제든지 이제 지원이 끊길 수가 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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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에는 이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죠. 공공기관에. 어, 그게 이제 이클립스 기반이죠. 그러니까 어, 생각해보면 어, 전자정부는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니까 어, 계속 지원이 된다 이거죠. 그러다가 이제 국가에서도 이제 메이븐을 지원 안 한다 이러면 그때는 뭐, 뭐 저든 어, 어, 다른 사람들은 다 이제 따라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 일단은 입문자 입장에서 안정적으로 스프링의 어, 기본 기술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에서 이제 실습을 하면 된다 이거죠. 어, 아까 말씀드린 듯이 어, 전자정부가 싫은, 전자정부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 어, 기존 이클립스에서도 여기서 설명드린 대로 어, 메이븐 프로젝트 만들어서 설정을 하면 됩니다. 어, 어, 저는 이제 전자정부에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이용해서 한번 책에 있는 프로젝트를 어떤 식으로 이제 실행하고 어, 여러분들이 어, 메이븐 프로젝트 만들어서 어떤 식으로 실습하는가 그걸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 일단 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설치를 해야 되겠죠. 전자정부 여기 그 제 어, 카페 게시판 글에도 있는데 자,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먼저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설치해야 된다 그죠. 요거 어, 링크를 클릭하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다운로드 사이트로 가죠. 자, 그러면 자, 최신 버전이 사 점 일 점 영이다, 그죠? 이렇게 이거 eGov 프레임에서 점 exe 파일 요걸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으면 됩니다. 저는, 어, 미리 다운로드 받아놨죠. 어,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어, exe 파일이, 어, 보인다 이거죠. 그러면 요걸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 파일 클릭해서, 어, 설치하면 아마, 어, 요런 경고 메시지가 뜰 수도 있습니다. 뜨, 어, 뜨면 여기 실행 하나 누르면 설치가 안 됩니다. 여기 추가 정보 있죠. 추가 정보 눌러서 여기 실행 있죠. 실행을 눌러주시면, 어, 이제 설치가 제대로 됩니다. 자, 폴더 선택. 이클립스 설치하는 과정하고 동일합니다. 저는 C 드라이브에 벌써 여기 설치해놨죠. 그래서 폴더 만들기 위해서 이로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 자, 압축 풀기 하면 설치가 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 설치가 됐기 때문에 취소를 하겠습니다. 다 설치하고 여러분들은 그 해당 그 설치한 폴더, 폴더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면 이거 보죠. 저는 보면 자, 폴더가 있다 이거죠. 이클립스 폴더 들어가 보면 자, eclipse 점 이엑스인데 저는 이름을 좀 바꿨죠. 요걸 더블 클릭하면 이제 똑같이 여러분들 이클립스 실행하는 것처럼 똑같이 이런 식으로 뜬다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그, 어, workspace하고 경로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사용할 수 있는 이클립스가 뜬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import를 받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제 책 소스를 이제, 어, import를 해야 되겠죠. 그게, 어, 보면, 어, GitHub를 이용하면 되겠죠. GitHub. 자, 요 링크 클릭하면 어떻게 GitHub에서 다운로드 받나 그 과정이 있죠. 보면 자, 요 GitHub 주소 요거, 요걸 복사해서 그래서 자, 윈도우에 쇼브에 아더즈에 Git에서 Git repository 있죠. 아, 아까 설명드린 이 문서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벌써 다운로드 받았죠. 여기 보면 clone git repository and add the clone to this view 있죠. 요거 클릭해서 여기 보면 아까 그 어, 제 책 소스 있는 깃허브 주소 있죠. 복사해서 next 누르고 next 누르고 기존에 저는 벌써 다운로드 받았죠. 어, 이름을 좀 다르게 해서 finish 하면 다운로드 받죠. 자, 다운로드 받았죠. 자, 그러면 요걸 이제 Eclipse로 이제 import를 해야 되겠죠. 프로 이십칠 요거는 미리 제가 import 했는데 요거는 클릭해서 delete하고, 자, 그러면 여기 보면 working tree 보면 쭉 프로젝트별로 쭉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십칠 장 프로젝트를 import라고 합시다. 프로 이십칠 요거 있죠. 요거 클릭해서 import project죠. 요거 클릭하면 자, 쭉 나오죠. Finish 누르면 자, import가 되죠. 여기 보면 Maven 관련 Maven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받는다 이거죠. 보면 좀 에러가 있죠. View에서 servlet 라이브러리가 지금 지정이 안 됐다 이러죠. 그럼 우클릭해서 여기 보면 Maven 항목이죠. Maven 항목에서 먼저 update project죠. 이걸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업데이트 할 프로젝트 우리 프로 이십칠이죠. 오케이 하면 없어지죠. 자, 그러면 어, import가 됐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Tomcat에서 실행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servers 항목에 우클릭해서 책에 있는 어, Eclipse Tomcat 추가하는 방법이죠. 똑같습니다. 서버에서 Apache Tomcat 구 해서 next. 여기 뭐 Tomcat 홈폴더 추가하고 하라는데 저는 아, 미리 했기 때문에 어, 거의 안 나오죠. 여기에 이제 어, 시, Tomcat에 실행할 프로젝트 include 한다 이거죠. 그걸 finish 하면 된다 이거죠. 자, 저는 벌써 해놨죠. 여기서 add remove 해서 보면 방금 추가한 프로 이십칠 요거 추가했죠. 그리고 finish 누르면 이제 추가가 됐죠. 여기서 이제 어, 실행을 해본다 이거죠. 실행해 어, 해보면 실행이 되죠. 없죠. 그걸 한 다음에 자, 그리고 한번 slash member list 점 do로 요청하면 회원 목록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어, 제 DB 계정이 좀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계정과 비번으로 좀 바꿔주면 됩니다. 다시 실행해야 되겠죠. 있죠. 난 다음에 브라우저에서 한번 프로 이십칠 이거 요청하면 지금 실행은 되는데 지금 DB 쪽에서 에러가 나는 거죠. 보면 저는 다른 실습을 위해서 멤버 테이블 이름을 t underbar member 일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만 수정해 주면 되겠죠. DB 설정을 어, 자신의 상태에 맞게 좀 바꿔준다 이거죠. 그리고 실행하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책 소스는 import 하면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프로젝트를 직접 만들어서 이제 어, 책 보면서 하나하나씩 실습을 해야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책 소스를 이제 모두 다 import 한 거고, 요거는 자, 상단에 new icon 해서 여기 쭉 나오죠. 보면 프로젝트 가셔가지고 메이븐 있죠, 메이븐. 메이븐 프로젝트 요걸 선택한다 이죠. Next 누르시고, 자, 그리고 여기에 Create Simple Project 요거 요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고 Next. 자, 그리고 이제 그룹 아이디, 그룹 아이디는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으로 지으시면 됩니다. 저는 프로 이십칠 에이로 하겠습니다. 똑같이 artifact 아이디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어, 기존에 있죠? 기존에 먼저 해봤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 원하는 이름으로 B로 하겠습니다. B. 자, 그리고 Finish 누르면 프로 이십칠 비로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어, 어, 책 순서대로 어, 책에 있는 대로 이제 패키지를 만든다든가 설정 파일을 원하는 어, 위치에 만드시면 된다 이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 프로 이십칠, 프로 이십칠에 대해서 실습하면 프로 이십칠과 동일한 폴더와 패키지 구조를 가지겠죠. 그걸 어, 바로 만들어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하나하나 만드는데 저는 어, 바로 다 만들어 보면 되겠죠. 하는 방법은, 자, 방금 우리가 import한 프로 이십칠 여기에 프로젝트 명 밑에 src 폴더 있죠. 이걸 전체 복사를 해주세요. 클릭해서 카피, 카피 해가지고 타겟 프로젝트 프로 이십칠 비죠. 요게 src 요거를 삭제를 해주세요. 삭제하고 del. 그리고 난 다음에 붙여넣기 하는 거죠. paste 하면 그대로 다 복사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요 우클릭해서 복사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폼 점 엑스엠엘, 폼 점 엑스엠엘을 이제 똑같이 변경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 보면 프로 이십칠 비는 폼 점 엑스엠엘을 보면 지금 우리가 simple Maven 프로젝트를 만들었죠. 그 의미는 요, 어, Maven에 있는 요 dependency를 어, 지금은 아무것도 추가가 안 됐죠. 그걸 우리가 어, 일일이 추가해 주겠다 이거죠. 우리가 기존에 STS 플러그인으로 우리가 프로젝트 만들 때는 폼 점 엑스엠엘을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다 추가가 됐죠. 의미는 어, 프로젝트 시 많이 사용하는 어, 그 라이브러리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존의 STS 플러그인으로 어, 스프링 프로젝트를 만들면 어, 미리 다 추가가 된다 이거죠. 그걸 우리가 이제 메이븐 프로젝트, 어, 메이븐 프로젝트로 만들면 그걸 우리가 사용자 일일이 추가를 해줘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그대로 실습하니까 그냥 이걸 그냥 파일을 덮어 써도 되고, 자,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그냥 붙여넣기 해주면 된다 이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어, 방금 새로 만든 프로젝트 artifact 아이디를 프로 이십칠 비, name을 프로 이십칠 비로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저장하면 자동으로 Maven 라이브러리 업데이트를 한다 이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우클릭해서 에러가 나죠. 이런 에러 날 때는 Maven 항목에 update project 요걸 한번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 없어지죠. 여기 에러 나는 경우는 여기 오라클 드라이브는 우리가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로컬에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줬죠. 아, 요거는 어, 무시를 해줘도 됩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이제 프로 이십칠 비도 어, 프로 이십칠처럼 똑같이 실행을 해야 되겠죠. 자, 한번 실행해 보면 프로 이십칠 비 finish해서 다시 실행하면 안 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요청해 보면, 자, 이번에는 프로 이십칠로 요청하면 에러가 나죠. 근데 프로 이십칠 비로 요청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이븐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실습을 하면 된다, 그죠? 자, 프로 이십칠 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어, 실습하는지 이제 빨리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에스알씨를 다 복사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책에 있는 대로 하나하나씩 그 위치에 가서 폴더나 패키지 구조를 동일하게 만들어 주면서 이제 실습을 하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까 그 메이븐 프로젝트 생성할 때 new 아이콘에 other로 갔죠? 찾기가 좀 복잡하죠? 메이븐. 자, 요 perspective가 지금 eager framework 있죠? 요걸 어, 요 클릭해서 자바 E, 자바 E perspective로 바꿔주면, 자, 클릭하면 메이븐 프로젝트 바로 뜨죠? 아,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